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환장의 짝꿍의 은아. 반갑습니다.
주현입니다. 오늘은 ESTJ의 잘산템 3가지, 그리고 ESFP가 생각하는 잘산템 3가지. 오늘은 저희가 뷰티나 뭐 패션 제품을 제외하고 일상에 있어서 잘산템을 좀 소개해드리는 거잖아.
일단 패션 제외.
너는 살면서 딱 그걸 쓸 때마다 오, 잘 샀다 싶은 것들이 있어.
오, 어떤 기준?
내가 좀 좋다, 편하다 이렇게 느끼는 것들?
오, 좋아, 좋아.
은하는요?
저는 근데 약간 가성비를 좀 따지는 것 같아요.
오,
가격차가 10배 비싼 게 10배 좋진 않잖아.
그치, 그치, 그치.
10배나 싼데 한 3배 정도만 덜 좋은 거면 그거 가성비 있다라고 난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해봤습니다.
오, 그럼, 그럼.
주연이의 잘산템 먼저 볼까요?
룸스프레이.
와, 어디 거예요?
짠! 요거는 센틸리의 orange blossom 향이거든요. 근데 요게 룰루레몬 매장 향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이게 엄청 시트러스한 오렌지 향도 나고 약간 차분한 그 아로마 향이 되게 중성적으로 나가지고 집에도 그렇고 좀 침구류, 의류에도 되게 잘 뿌려놔요.
오, 진짜? 얼만가요?
금액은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laughs>
<laughs> 링크도 같이 좀 걸어드리고. 어디서 사요, 구입처는?
요거는 좀 다양해요. 저렴한 사이트 찾으셔가지고 그때그때마다 다르니까. 향 어때요?
향이 어떻냐면 확실히 좀 시트러스 향이 있네. 그리고 이 시트러스에서 오는 약간 뭔가 공기가 딱 깨끗해지는 느낌 있잖아.
맞아, 맞아. 약간 리프레시?
그런 느낌 좋을 거, 리프레시 느낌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딱 뿌리면은 되게 상쾌하고 청소했을 때 그 깨끗한 느낌?
상쾌하다. 아, 맞아.
그래서 요걸 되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벌써 3통째 쓰고 있고 기분 좋은 섬유 탈취제 같은 거 찾고 계시면 저는 요거 추천. 룸스프레이로 강추합니다.
대략 딱 주연이 다음. 또 약간 향에 좀 조예가 깊잖아, 너가.
<laughs> 맞아, 맞아.
향수도 그렇고.
좋아해요.
저는 막 향수 따지지가 않거든요. 향 그런데 이 친구 좀 향에 조예가 깊기 때문에 믿음이 갑니다.
잘 산템 요 센틀리의 orange blossom 뽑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ESTJ의 잘 산템.
짜잔! 캐리어입니다. 일단은 저는 지난 에피소드에서 알려드렸지만 제가 강릉 살잖아요.
오.
근데 일은 서울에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출퇴근을 기차 타고 이동이 매일매일 있다 보니까 그때 제가 잘 쓰는 캐리어인데 이게 그냥 캐리어가 아니에요.
맞아.
캐리어로 왜 탄탄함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는 위로 열리는 캐리어. 나 너무 좋아해.
약간 메이크업 케이스처럼.
맞아요. 위로 열리는 거라고 해가지고 왜 이렇게 지퍼 앞쪽에만 살짝 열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딱 거기에 들어가는 정말 조그마한 양만 언제든지 열 수 있는 그런 건데 얘는 위로 열리는 요거는 요 디자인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열심히 찾았어요.
요거 진짜 편하겠다.
위로 열리는 거의 좋은 점은 끌고 다니다가 숙소 갈거나 했었을 때 일반적으로 어떻게?
급한 게 필요해.
해서 이걸 해야 되잖아. 얘는 그게 없어. 그냥 숙소에 내려놓고 끝!
얼마예요?
맞춰봐.
59,000원.
근데 그 정도야.
아, 진짜?
아니, 제가 이거를 똑같은 걸 어느 분이 공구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 정상가 2, 30만 원대인데 뭐 10만 원 후반대 공구를 하시더라? 근데 나 진짜 이거 5만 원에서 8만 원 사이에 제가 직구했거든요? 너무 괜찮아.
ESTJ의 추천템! 아니, 지금 하나씩만 소개했는데 벌써 저는 딱 진짜 쓰면서 향기 좋고 내가 맨날 맨날 쓰고 좋아해요 이런 느낌이면 은하는 다음 것도 왠지 효율이 만점일 것 같아.
취향 너무 달라. 효율 장난 아니야.
그래서 ESFP가 추천하는 두 번째 추천템 보여드릴게요.
끝났어. 궁금합니다.
짠!
와, 뭐예요?
이것도 좀 <laughs> 나같아. 이거는 약손명가라고 경락 브랜드 아시죠, 여러분?
오.
그 브랜드에서 이 리프팅 밴드를 만들어서 출시를 했어요. 3만 원 후반대 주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압하는 요 볼들이 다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것도 얼굴 좀 크기에 맞게 여러분 이렇게 다 조절하실 수 있는 밴드도 있는데 전 요건 딱히 안 만지고 그냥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 10분 정도 그냥 이렇게 붓기 뺄 겸 차고 있어요.
그 딱 눌리는 혈 자리들이 있겠지? 그지? 아, 커피 내려 마시는 그때 정도 그냥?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귀에 해가지고 딱 얹어주고 멍 때려요, 이렇게.
아이.
그럼 여기 이렇게 턱살이라던가 뒷부분 이런 데를 딱 지압볼이 눌러줘가지고 붓기가 싹 빠져요.
아, 진짜?
그러니까 요거 사기 전에는 손으로 다 이렇게 맨날 눌러줬었거든, 아침마다.
지압이 돼, 느낌이? 응.
근데 요것만 딱 하고 있으니까 진짜로 붓기가 빠지더라고.
아. 근데 이건 신뢰감이 제가 좀 가는 게 일단 약손명가잖아요.
맞아.
약손명가 진짜 신부관리, 경락, 얼굴 크기 줄이기 이랬을 때 딱 신뢰가는 약손명가에서 만든 거라서 신뢰도 갔는데 주연이가 붓기 관리에 진짜 진심이에요. 얘가 붓기 관리에 진심인 걸 제가 알아서 이거 추천템은 진짜 좀 신뢰가 많이 간다.
맞아요, 여러분. 다른 거 하실 필요 없고 경락하고 좀 괄사 같은 것도 많이 하시는데 저도 괄사 좀 세라믹도 있고 우드도 있고 좀 이것저것 있는데 요거 사고는 매일같이 해요. 왜냐면 차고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차고 멍 때리고 스트레칭 같은 거 몇 분만 해주면은 붓기가 그래도 빠져있어.
나 한번 써볼까? 일단 아파.
아프지?
효과가 있긴 하네.
혈자리가 아파.
어머, 그러네, 여기?
그래. 그래서 여기
어머, 신기해. 위에서 얼굴 빡 끌어당겨주는 그 느낌이야.
리프팅 밴드잖아. 그러니까 리프팅의 효과를 본다 이건 아니지만 어쨌든 붓기 관리는 진짜 최고예요. 그래서 아침에 잘 붓거나 뭐 먹고 잤을 때 저녁에 해주셔도 되고 생각날 때 이렇게 해주고 있으면은 괜히 얼굴 작아지는 느낌?
기기 같은 거는 뭔가 전용 젤 발라야 되죠. 그리고 괄사 같은 거는
맞아.
내가 해야 돼.
물 닿으면 안 되고 좀 곰팡이 썰고 세라믹 화장실에서 쓰다가 떨어뜨렸는데 바로 탄산수 나고 발에 유리 박히고 막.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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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쳐.
근데 이거는 뭐 깨질 위험이나 전용 젤이 없으니까 좋네요.
위험해요. 절대 없어. 완전 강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침대 옆에다 두고 쓰세요.
인정, 인정.
저도 그렇게 쓰고 있어가지고 요것도 붓기 빼는 잘산템.
오.
그러면 이번에 또 ESTJ 은하의 효율 가득한 두 번째 템.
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것입니다.
뭐야?
더마팩토리라는 거에서 이 기능성 원료 나이아신아마이드 20% 세럼인데, 아, 이건 어디에 바르는 거냐면 겨드랑이, 사타구니, 거뭇거뭇해진대, 팔꿈치, 무릎.
이거 뷰티템 아니에요? 뷰티템? 응. 어?
진짜 저 진짜 이거 바르고 겨드랑이 여기다 진짜 까맸어. 정말 밝아져.
진짜?
한 달 꾸준히 써봐요. 근데 봐봐요. 30ml거든요. 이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놀라지 마세요.
응.
4,000원대.
4,000원?
그러니까 성분이 깡패예요.
어디서?
대부분 뷰티 제품들이 막 마케팅 회사다 이러잖아요. 우리 미백 기능성 받았어요 하는데도 그 성분에 나이아신아마이드 20%씩 안 넣어줘요. 발림성도 되게 좋아. 그래서 전 진짜 이거 매일도 못했어. 5일 중에 한 2, 3일만 발랐는데 겨드랑이에 진짜 저 확실히 좀 효과를 봐서.
응. 나 지금 겨드랑이가 너무 궁금하거든. <laughs> 너무 보고 싶어.
내 거?
아니, 내 거.
아, 너 거, 너 거. 저 이거 진짜 아무한테도 잘 안 알려줘.
나 이거. 응.
나만 안까지 관리하는 여자. <laughs> 너 뭐하니?
어디 한번 보고 있어. 착색이 됐나?
그리고 이거 목 뒤도. 근데 진짜 전 제일 효과 많이, 여기를 맨 처음에 해가지고 저 진짜 검은색이었거든요.
응.
근데 지금 제가 살색이에요.
응.
근데 좀 더 하면 약간 밝은 살색 되겠다 싶을 정도야. 그래서 속눈썹 치고 4,000 얼마 했다가 돼가지고 요즘에는 여기 사타구니 진짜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
어, 어.
딱 팬티 속옷 라인 밑에 새까만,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오. 중요해. 수영복 입었을 때 보이면은 되게 또 민망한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요거 추천.
착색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은하템 이거 완전 강추.
응.
저도 이거 남은 거 제가 써볼게요.
알았어.
제가 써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라스트예요.
다음. 라스트.
이거는 좀 진짜 비중 두고 제일 잘 쓰고 잘 산 템이다. 그리고 진작 살 걸 했던 수직 상승템이 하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오!
ESFP의 최고 잘 산템. 바로바로 짜란! 바로 로보락입니다. <laughs> 이거는 산지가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진짜 진작 살 걸 그랬어요.
오.
사실 혼자 살기도 하고 먼지가 그렇게 많나 싶어가지고 로봇 청소기는 좀 오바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응, 응.
근데 빨리 사면 빨리 살수록 좋다.
와우.
우리 집 이모님, 보통 다들 이모님이라고 부르시는데 요게 진짜 얼마나 똑똑하냐면 청소도 방마다 자기가 알아서 다 하고 물건도 다 피해 다니고, 또 여기 아래쪽 보면은 걸레질도 알아서 하거든요, 이 친구가.
와. 맞아, 맞아. 응.
이렇게 걸레가 다 있어가지고 혼자 스스로 이제 물걸레질도 하고, 만약에 러그 같은 거 있으면은 또 혼자 자동으로 stand up 해가지고 러그는 안 젖게 다 인공지능으로 해. 너무 똑똑한 친구거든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쓰레기는 어떻게 비워요?
쓰레기도 얘가 거실이라던가 방을 청소하고 오면 자동으로 이제 여기다가 뱉어내요.
응.
그래서 요것만 비워주면 돼.
<gasps>
물도.
그래서 물걸레 청소 그리고 진공 청소 한 번에 다 할 수 있어가지고 써본 로봇 청소기 중에는 진짜 1등. 삶의 수직 상승템. 그래서 맨날 외출하면은 이 친구한테 이제 어플로 딱 청소 시작하게 눌러놓으면은 나갔다 왔을 때 깨끗.
너무 좋다.
이보다 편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잘산템, 최고 잘산템은 바로 로보락입니다.
너무 좋다. 저의 세 번째 잘산템은 이제 요거는 내 나름의 효율은 있는데 아까 1번, 2번처럼 막 극강의 효율, 막 극강의 가성비는 아니거든요. 근데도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거는 제가 주연이한테도 진짜 많이 추천했던 건데 요거 벨트 진짜 진작 살걸.
뭐야? 설마? 아,
명품 뭐 가방이나 명품 옷보다 일단 벨트가 활용도가 진짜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달라지지.
요거 하나만 해주면은 완전 달라지는데 금액대가 명품대에서는 얘가 제일 저렴하고 이런 식으로 이것만 딱 해줘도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요. 요거는 바지 위에 이렇게만 해주셔도 되고 코트 위에 이렇게 정장 같은 거 위에도 이렇게 위에도 할 수 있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막 비싼 옷 아니더라도 조금 소재 좋은 거 입으시고 요거 하나 해주시면은 너무 좋은 거예요.
예쁘지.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려고 그 당시에 이게 78만 원인가 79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러고 제가 2월인가 3월에 사러 갔더니 81만 원인가 또 80몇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80만 원 초반대에 우리가 가방을 살 수 있다거나 하지 않잖아요.
지금 90만 원 넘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잘 할 수 있어서 제가 무조건 이거 고민하고 있으면 무조건 사라고 제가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조금 내가 manish하고 좀 이런 멋있는 스타일 좋아하면 셀린 벨트 추천이고 좀 여성스러우신 분들은 디올 벨트.
오. 이렇게 해서 ESFP 저의 잘산템 3개는 룸스프레이, 그리고 얼굴 붓기 빼주는 리프팅 밴드, 그리고 로보락 로봇 청소기까지 딱 3개였고요.
음? 네, 저 ESTJ 은하의 잘산템 세 가지는 위로 열리는 캐리어 57,000원대, 그리고 두 번째가 착색된 부분에 바르실 수 있는 더마팩토리의 나이아신아마이드 원액 20% 되게 수분감 있어 촉촉했고 할인했을 때 4,000원대, 안 해도 6,000원대.
음? 오. 음? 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100만 원 미만의 셀린 명품 벨트입니다. 꼭 셀린이 아니어도 100만 원 미만으로 그냥 명품 벨트로 차라리 가방 대신 입문을 해보시는 게 더 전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컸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뿐만 아니라 저희가 뷰티템, 그리고 패션 잘산템, 후회템 이런 거 해가지고 또 컨텐츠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요.
아, 너무 많죠.
여러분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